그, 곧 나오는데 음악.
是他们的歌，他们对，听听你听第一句，仔细听第一句，听。
내 가슴이.
내 가슴, 내 가슴이.
알아요. 알아요?
可以，听到了吗？要上了声音。
Nightmare 뭔가가 내 맘에 너무 좋아. 치고 올라오는 감정을 들어 눈을 돌리다 떠는 것 매일 받는 고통에 쌓여버린 피로 들리는 목소리 격한 그대로.
他我都在跟每个人问。
넌 한심 깊이 네 준비를 해. 매일 밤이 내게 잠깐의 자유 모두 그게 봤으면 해. 두 복권을 항상 네가 잡고 있으니 나도 괴물이 돼. 이제 너는 세야 돼. 더 아침이 되기 전에 스스로 깨.
我说，他说说他没有男朋友，他跟我来看公演。
네, 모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
那时候那时候他来，然后我说我在看公演，他给我看公演，今年他又有女朋男朋友了，然后刚过来问我在干嘛，我说我还在看公演。好惨啊，好帅，妈的！
네,
我今天看不来。
네, 저희 공연 여기까지였고요. 저희가 오늘 배터리가 없어서 빨리 끝냈는데 저희 내일도 아마 잘 모르겠네요. 네, 저희 공, 내일 자리 없어요? 네, 그러면 내일은 없고요. 내일 모레는 아마 잘 있을 거예요. 네, 그러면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공연이 거의 매주 있거든요. 매주 한두 번 빼고 거의 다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고요. 저희 저기 뒤쪽에 오루트라고 낮에는 카페, 밤에는 펍을 운영하고 있어요. 네, 여기 오루트 적혀 있으니까 술 마시면서 재밌게 놀고 싶으신 분들은 저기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하셔도 되고 가게에 오셔도 괜찮아요. 네. 네, 그리고 끝났으니까 이, 그, 이 아이들과 추억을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 사진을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루트였습니다. 자, 일본어 설명하세요.